나 진짜 제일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에요. 거의 대부분 나한테 상담 신청하거나 이러면은 하이드님처럼 사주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질문을 가장 많이 물어봐. 그러니까 왜 그런가 보면 모르겠어. 약간 사람들이, 그러니까 보통 그 사주라는 게 그렇잖아. 사주를 보는 사람은 한 군데서만 안 봐. 사주는 졸라 여러 곳에서 봐요. 그 비교해. 아마 나에 대해서도 막 하이드 이렇다 저렇다 뭐 평가가 되게 많을 거야. 근데 사실 상처를 안 받는 부분도 있지만 어 약간 이렇게 저렇게 평가하거나 <laughs> 누구나 그 기분 나쁜 게 있잖아. 저도 뭐 그런 게 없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아무튼 평가를 많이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많이 들었던 얘기는 다른 데랑은 좀 그냥 아예 관점 자체가 좀 다르다. 관법이 좀 다르다. 자기가 그러니까 뭐 사주를 오래 공부했는데 봤었던 방식과 다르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어요. 나는 사실 뭐 똑같이 보는데 왜 그렇게 얘기를 하지? 라는 생각도 있긴 한데, 그걸 이제 일 년 내내 듣다 보니까 약간 왜 그런지 알 거는 같아서 제가 그 사주를 어떤 원리로 접근해서 바라보고 하는지를 좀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고 싶었는데, 이걸 약간 각 잡고 딱 이렇게 뭔가 컨텐츠를 준비해 갖고 만드는 거는 좀 자연스럽지가 않고, 그리고 제가 항상 컨텐츠를 하거나 이럴 때는 제가 자유롭게 말을 못해요. 제약사항이 좀 많고 <laughs> 그래가지고 맘대로 하지 못한다. 그래서 이렇게 잡담 시간이나 이런 거 통해 가지고 이런 제 생각들 이런 것도 좀 전달을 좀 하고 싶었어요. 어차피 여러분들 한 군데서만 안 보고 막 이 사람이 잘 보네 저 사람이 잘 보네 다 하시잖아요. 근데 음, 그 다른 포인트가 뭘까 이런 거를 많이 궁금하시는 것 같아. 저는 먼저 어떤 것이든 간에 지식보다 더 중요한 거는 어떤 거를 바라보는 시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의 시각이 전부라고 생각할 정도로. 그래서 제 시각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바라보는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사주라는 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 것 같아요. 학이랑 술, 이렇게 나뉘는 것 같아. 학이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학교나 어떤 커리큘럼 정해진 대로 배우는 거, 어떤 구조화되고 어떤 이렇게 시스템화된 프로세스 안에서 이론을 습득하는 행위, 지식을 채우는 행위인 거고, 술이라는 것은 뭐 채워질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거를 실제로 사용하고 활용하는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사주를 보는 방식을 한번 보면은 거의 대부분 이 메커니즘에서 벗어나지 않을 거야. 거의 대부분. 사주를 공부했다고 하면 거의 백이면 한 구십오 이상은 이렇게 할 겁니다. 자, 먼저 십천간 배우고 십이지지 배우고 십이운성 배우고 그 다음에 신살, 각종 신살 다 이래, 다. 거의 대부분. 그 다음에 요즘에 막 나 질문 제일 많이 올라오는 거 막 뭐 합, 형, 충, 파, 해 이거 많이 물어보시더라. 이거 합형충파해를 형충회합이라고 하죠. 이거는 쉽게 말해서 사주에서 세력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가, 그러니까 통근 여부를 어떻게 다루는가, 그리고 주변 글자들과 어떻게 얘네들이 지내고 있냐, 그리고 이 지지를 다룰 때 우리가 신살들을 많이 다루니까 뭐 커리큘럼상 연관성이 있는 것 같다. 뭐 천을귀인이라던가 뭐 아까 말했던 귀문관살이라던가 원진이라던가 도화라던가 뭐 하는 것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보통 이런 맥락으로 이렇게 사주를 순서에 맞게 배우고 이 순서대로 사주를 맞춰서 풀어. 거의 시작하는 분들의 패턴은 다 똑같아. 그래서 이 얘기가 바꿔 말하면 뭐냐면, 첫 번째, 갑목 학습. 갑목에 대해서 배워 일단. 여러분들이 십천간 배워야 되니까. 그래서 사주를 어떻게 푸냐? 갑목은 이런 의미다. 사주에서 갑목이 있으면 이렇다 저렇다. 그 다음에 그 사람이 갑목일간이다. 그러니까 너는 갑목일간이니까 갑목일간의 의미, 이 얘기를 또 그 사람한테 하는 거야. 그리고 그 사람이 갑자일주다. 그러면 이제 일주론을 외웠었던 거, 천간지지 배우면서 이제 일주론 막 사이에 넘어가고 그러잖아. 그 일주론 외웠던 거 가지고 갑자일주는 이렇다 저렇다 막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야. 보통 음양오행은 이 전 단계에 있는데 그냥 인트로 하고 넘어가잖아. 아무도 공부 안 한다? 난 잘 이해가 안 되지만 아무튼 일주론 같은 막 얘기를 하는 것 같아. 그 다음에 이제 십이운성 얘기하지. 그러니까 뭐 갑자일주가 목욕지다. 그래서 뭐 십이운성으로 뭐 목욕지니까 목욕, 목욕탕, 그러니까 목욕탕은 너를 씻겨주는 거니까 뭐 갑자일주는 깔끔하다. 갑자 깔끔, 뭐 청결, 뭐 이런 막 좋아하고 이런 얘기. 그리고 자수가 뭐 인성이니까 근데 육신 얘기하지, 십성. 근데 난 육신이라고 하니까 육신이라고 먼저 할게요. 그러니까 뭐 갑자일주면은 뭐 공부, 뭐 계약, 뭐 학위, 뭐 시험운이 있다. 그리고 인성이니까 너는 교육업, 뭐 선생님, 뭐 이런 게 잘 맞다. 뭐 이렇게 가겠지. 그리고 이제 온갖 신살들 얘기 이제 시작해서, 이제 <laughs> 갑자일주는 뭐 나체도화다. 나체도화, 나체도화는 <laughs> 나체, 옷 벗을 나, 몸 채자 쓰니까 어 <laughs> 이게 그러니까 누드잖아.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나체 도화니까 뭐 어 새끼가 있다. 옷 벗는다. 그다음에 뭐 시스루 좋아한다. 뭐 솔직하다. 매력 있다. 뭐 이렇게 <laughs> 님들 이렇게 하지? 거의 대부분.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여기서 갑자인데 뭐 오월 갑자다 이러면은 오월 <laughs> 홍염살이 있다. 그거 뭐 자수오와 충이다. 충이다. 충. 왜냐면 화평충팔 배웠으니까. <laughs> 그래서 도화살과 홍염살이 폭발했다. 그래서 뭐 홍염이 있거나 이러면은 일반 도화보다 훨씬 이게 몇 배로 뛰어나다. 그래서 인기가 졸라 많다. 거의 이렇게 봐. 내가 봤을 때 내 채널 오는 사람들 막 거의 대부분 이 맥락에서 사주 공부한다고 할 거야. 거의 대부분 그럴 거야. 아, 근데 뭐 여기서 공부를 조금 더 한 사람들이 있겠지. 아, 이거는 하이드님, 이거는 완전 완전 짜치는 소리고요. 저거는 완전 무의미한 소리입니다. 저는 사주를 정석으로 배웠습니다. 이런 <laughs> 이런 사람들도 있다. 그래서 아, 이런 건 이제 의미가 없고요. 이런 건 의미가 없고 진짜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이러면서 이제 막 또 막 일침하는 사람들이 있어. 막 채팅에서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막 너네들은 사주를 모른다. 어떻게 보냐. 뭐 예를 들어서 뭐 일주론 같은 거 하이드가 보지 말라고 했다. 월 중심으로 보라고 했다. 그러니까 인월, 인월 공부해서 그 사주가 인월이다. 그러면은 인월은 뭐 갑목 당령이다. 그래서 <laughs> 갑목 당령 설명해. 당령 설명. 그리고 <laughs> 갑목이 용신이다. 근데 아, 용신을 찾았으니까 희신을 찾겠다. 그래서 희신 찾는데 뭐 계수 찾아. 이제 막 계수. 계수가 없네. 그러니까 수생목을 못 받았다. 그래서 목이 자라긴 자랐는데 지속성이 떨어지겠다. 너는. 그러니까 끈기 부족. 그리고 수가 인성이니까 음, 인성이 부족하다. 인성 부족. 선생님을 잘못 만났다. 그리고 학벌이 좋지 않다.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 근데 뭐 여기에 뭐 경금이 있어. 만약에 갑경충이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다고 쳐. 그러니까 너 갑경충 다 <laughs> 됐으니까 기신이 있다. 기신 나쁜 거. 나쁜 게 있어서 좋지 않다. 그리고 이제 어, 격국도 중요하다고 했는데 격국 배웠는데 격국 배워가지고 이제 뭐 이것저것 또 얘기를 하겠지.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이, 이 사람이 상관격이다. 그러면 뭐 상관격이면은 뭐, 아, 상관격이란? 막 이런 거 막 해가지고 외워가지고 일간이 생하는 거니까 상관은 표현력. 그러니까 뭐 이 사람은 예술 적성, 뭐 예대 가세요. 예대 가셈. 약간 이런 식으로 사주를 봐. 그리고 아, 사주에서 뭐 정인이 있으니까 아, 상관 정인은 상관페인. 그래서 상신이 있으시네요. 그래서 정인은 시험 자격증이니까 예술 뭐, 뭐 어떤 그런 거지? 컬러 전문가 자격증을 따세요. 뭐 이런 얘기를 보통 해. 그러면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뭐 사주를 보는 관점이라고 해봤자 초보자들은 사주 이렇게 공부한다. 아니면 사주를 좀 공부를 하셨다? 이렇게 사주를 본다. 거의 이 두 부류에서 안 벗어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저는 어떤 부분이 다르냐면 이런 거야. 내가 이런 방식으로 예시를 들어줄게. 예를 들어서 하하호호님이 있다. 님들이 사주를 풀이하는 과정을 보면은 이런 거야. 쉽게 말하면 하하호호님이야 이분은. 예를 들어서 사주를 본다는 방식이 뭐 사람의 몸은 대부분 수분이니까 뭐 이 사람은 물이 뭐 칠십일 점 팔 퍼센트가 있다. 하하호호님의 구성 요소. 사람 몸은 거의 대부분 수분이니까 물이 칠십일 점 팔 퍼센트 있어. 하하호호님 딱 봐도 운동 안 해. 단백질 삼 퍼센트. 맨날 밤에 라면 졸라 끓여 먹어. 지방 십오 퍼센트. 뭐 어차피 뼈는 있어야 되니까 칼슘 이 퍼센트. 이런 방식으로 분석을 하는 거야. 여러분들. 그 사주에서 뭘 갖고 있냐를 이런 방식으로 봐. 그래서 이거를 공부를 하는 거야. 그래서 물의 특성, 에이치 투 오의 특성. 물이 많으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단백질의 특성, 단백질이 많으면 단백질이 적으면 어쩌고 저쩌고. 밤에 라면을 처먹으면 살이 찌고 어쩌고 저쩌고. 근데 알겠지 여러분들이 뭘 하는 건지. 이쯤에서 만약에 좀 자기가 똑똑한 사람이다라고 생각하면 이 학습 방법에 의문이 들어야 돼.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하하호호님이라는 사람을 분해해서 이 성분으로 다 나눴어. 그럼 이 똑같은 비율만큼을 그대로 복제를 해. 성분이 같아. 이걸 그대로 복제를 해. 이 하하호호님과 똑같은 걸 이렇게 복제를 해서 만들었어. 이게 하하호호님이에요? 같은 성분인데 하하호호님이요? 다르지. 이 성분을 조합한다고 해서 이 사람이 되질 않아. 이 성분이 이 사람을 말해주지 않아. 이 개념이 이해가 되세요? 어려우면 다시. 자, 예를 들어서 수지가 있어요. 수지를 구성하는 성분이 있어. 이걸 분자 단위로 다 나눠요. 그리고 분자 단위로 나눈 거를 다시 재구성해서 조립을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수지가 돼요? 그리고 바꿔서 이 각각의 분자 의미들을 다 설명을 해요. 예를 들어서 수지가 뭐 물이 몇 퍼센트니까 물이 몇 퍼센트인 사람은 이런 특성, 단백질이 몇 퍼센트인 사람은 이런 특성, 단백질과 물이 만나면 이런 사람. 이걸로 수지를 설명할 수 있어요? 전혀 아니죠. 수지는 그냥 수지다. 수지의 구성 성분이 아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나 수지나 인체의 구성 요소는 큰 차이가 안 나요. 여러분 거울 봐봐. 근데 다른 사람이죠. 성분은 같은데 달라. 생김새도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영혼도 달라. 이해되세요? 바꿔 말하면 생년월일이 같다고 하더라도 같은 사람이 아닌 거예요. 사주가 같다고 해서 같은 사람이 아니야. 우리가 그 사람의 부분적인 특징을 아무리 과학적이고 뭐 합리적으로 분석을 해갖고 그 특징들을 나열한다고 해도 그 사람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근데 보통 뭐 폄하하는 건 아닌데 보통 점성술이나 자미두수 같은 점법이 이런 방식을 채택을 많이 하시거든요. 언젠가부터 명리학 쪽도 이런 구조적인 해석, 구조주의 같은 게 대단히 유행을 하는 것 같아. 저는 이 부분이 문제인 것 같거든요. 이렇게 생각하고 학습하고 이런 식으로 전달해서 이게 마치 사주의 전부인 양 얘기하는 것처럼. 야옹이 두 마리님이 좋은 얘기를 해주셨어요. 팔자가 같아도 부모 사주도 다르고 조상 사주도 다르고 유전자도 다르고 경험이 다르니까 똑같지 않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왜 사주 보는 방식을 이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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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석들을 하느냐는 거야. 결국 우리가 이거를 어떤 식으로 생각하느냐, 결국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냐, 이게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느냐에 대한 문제예요. 우리가 시대 흐름을 보면 항상 철학이 먼저 발달을 하고 이 철학에 맞는 국가들이 항상 세워지고 철학이 앞서 나가고 그 다음에 국가가 따라가고 일반 사람들이 이 철학들을 이해하기 시작하고 이 방식으로 시대가 항상 발전해왔어요. 생각하는 게 곧 철학이거든요. 우리 삶만 먼저 봐도 생각이 먼저 나오고 행동하잖아. 우리가 아 배고파 하니까 밥 먹는 거지. 어 밥이다 하고 보자마자 코 박고 먹는 사람이 없잖아요. 있을 수도 있어. 아니 있을 수도 있는데 별로 없잖아. 행동이 먼저 나가면 그건 동물이잖아. 조건반사잖아. 근데 이렇게 생각해볼까? 동물이나 인간이나 구성 성분이 다른가? 사람이나 동물이 다른 부분은 단순히 성분이 아니야. 그치? 우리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는 그 성분 외에 다른 무언가가 있다는 거야. 그게 뭔지는 모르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 뭔지 모르는 거를 알아내고자, 조금이라도 알고자, 그 사람의 일부분이라도 내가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사주를 보고 공부를 하는 거예요. 운을 보는 관점 컨텐츠에 대해서도 제가 종종 말을 많이 하는데, 우주라는 게 질서가 있지만 무질서함도 같이 있다고 했잖아요, 제가. 그래서 운은 정해져 있지만 운은 변한다라는 부분을 얘기했었어요. 우리는 이런 구성 성분이라는 우주의 규칙이 있어요. 우리 누구나 다 똑같이 무언가를 가지고 있어, 어떤 성분을. 근데 우리가 그 성분만으로는 얘기할 수 없고 증명할 수 없는 질서에서 벗어난 무언가도 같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질서랑 혼돈이 같이 있는 거예요.
근데 서양에서는 이거를 막 철학적으로 막 연구하고 토론하고 이렇게 해서 무언가가 존재한다라는 얘기들을 계속 하고 있었고, 동양에 있는 우리들은 그냥 태초에 음과 양이 있었다 해서 당연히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사주를 공부 안 해도 다 알아. 태극기, 국기에 음양이 박혀있는 나라가 세상에 없어요. 저 설명할 수 없는 자아라는 부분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사주를 보면 일간에 해당하는 글자와 같으면 이거를 우리가 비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주를 공부할 때 비견에 대해서 공부를 해요. 예를 들어서 내가 갑목이다. 내가 만약에 일간이 갑목이라고 치면 이게 일반적인 갑목을 설명하는 거랑 내가 갑목인 경우는 완전히 다르잖아. 성분만 같잖아. 이건 수지고 이건 수지가 아니잖아. 나는 영혼을 가지고 있고 내 자아를 가지고 있고 얘는 안 가지고 있잖아. 비견이 내가 아니잖아. 글자만 같잖아. 일반적인 갑목이 잘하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치고 토를 보면 목극토를 해서 막 자리 잡으려고 한다고 하는데, 내가 만약에 갑목이라면 이 갑목의 행태와 다르잖아. 내 의지가 들어갔잖아. 목극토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이 자아잖아. 우린 이걸 몰라. 얘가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는 알 수가 없어. 왜? 내가 그 사람이 아니잖아. 우리는 이것들을 공부할 수 있어. 이 사람은 모르는 거야. 그래서 제가 사주에 대해서 궁리를 많이 할 때 나라는 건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을 때 나라는 것은 결국 비어있다라고 결론을 내렸어요. 제가 왜 이런 결론을 내렸는지 생각을 해보니까 결국 내가 어릴 때 체득했었던 것들이 내 가치관을 형성을 했더라고. 저희 집이 개꼰대 집안이라 이런 막 근본론 같은 걸 졸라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 말을 떼기 전에 사서삼경 같은 걸 막 억지로 막 가르쳐서 배웠다고 말했었던 적이 있는데, 논어 위정편에 보면 군자불기라는 말이 나와요. 이게 뭔 뜻이냐? 군자는 그릇이 아니다. 이 말이 뭐냐? 군자는 쓰임새가 한정되어 있지 않다. 정해지지 않았다. 동양 철학에서 말하는 군자라는 건 진정하게 깨닫고 완성된 자라는 뜻이거든요. 참된 인물이라면 무엇이든 담아낼 수 있다. 내가 담고자 하는 걸 담아내는 것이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명리를 배우기 전부터 이런 것들이 머리에 오에스가 깔려있다 보니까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럼 사주에서 말하는 일간이란 뭐냐? 나 자신은 비어있고 무엇이든 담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를 단순하게 어떤 오행이나 육신으로 한정지어서 이 의미들을 해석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죠. 바꿔 말하면 이 일간이 아니라 이 사주를 본다는 거는 이 사람이 비어있는 그 사람을 보는 거예요.
명리학적으로 해석을 해보면 일간은 비어있는 거야. 사주적으로 보기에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뭐냐라고 물었을 때 무언가를 채워가기 위함인 거죠. 그 사람이 어떤 걸 채우려고 하는 거고 어떤 시점, 어떤 운이 왔을 때 얼마만큼 채워졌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성분으로만 정의할 수 없는 경험이라는 그 사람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거예요. 성분 분석표가 아닌 거예요, 사주라는 건. 만약 사주에 천간에 나랑 같은 글자인 비견이 있고 음양이 다른 겁재가 있다는 걸 단순히 비견의 의미, 겁재의 의미 이렇게 외우고 공부할 게 아니라 스스로 생각을 해보는 게 진짜 중요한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일간이 비견, 겁재 이렇게 있다고 쳐. 비견은 나와 같아 보이는 글자가 있는 거야. 겁재는 나와 달라 보이는 글자가 있는 거야. 근데 이거를 그냥 사회에서 존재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해봐. 내가 있고 나와 비슷한 사람이 있는 거야. 그리고 나와 다른 사람이 있는 거야. 이 생각을 해보자고. 사람을 얻는 행위는 무엇인가? 우리가 이 삶에서 사람을 얻는 건 무엇일까? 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사람을 얻는다는 행위를 생각해 봤을 때 가장 근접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사람을 얻어야 되는 거. 가장 쉽게 볼 수 있는 사람을 얻는 사람은 정치인이죠. 그 사람한테 투표를 함으로 인해서 권력을 얻는 게 되는 거니까. 바꿔 말하면 정치인이 된다는 거는 사람을 얻으려는 사람인 거고 사람을 통해서 권력을 얻고자 하는 거죠. 이걸 생각을 했어. 그러면은 또 연결시켜서 그러면 정치라는 건 뭘까를 정의해 볼 수 있잖아요. 정치라는 건 나를 찍어주는 사람을 얻는 것이다. 내 편을 만드는 행위이다. 그럼 여기까지 생각을 해보고 비견 겁재가 없는 사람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잖아. 사주에 비견 겁재가 없다면 내 편도 남의 편도 없는 사람이란 뜻이죠. 자기 소속이 없는 거죠. 근데 만약에 사주에 비견이 있다 또는 겁재가 있다 그러면은 내 편이나 남의 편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만약에 사주에 비견이나 겁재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다 라면 내 주변에 사람들의 편을 가르고 편을 나누고 그거에 대해서 적대시하는 환경에 내가 소속해 있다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환경에서 자기가 피해를 입으면 다른 가해자가 정치질을 했다고 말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걸 우리가 해석해 볼 때 여러분들 좀 공부를 했다고 치면 일간과 비견이 있는 게 수월하겠어요? 일간과 겁재가 있는 게 수월하겠어요? 일간과 비견이 있는 경우에는 해결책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나를 지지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나누면 됩니다. 뜻이 같잖아요. 목적이 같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적으로부터 견제를 받기 때문에 똘똘 뭉쳐야 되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겁재다. 편이 갈라져 버렸잖아요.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겁재를 해결하기 위해서 존재해야 되는 거? 정관이 있어야 돼요. 정관이 겁재를 제하려면 재성이 있어야 됩니다. 재성이 있으려면 비견이 없어야 돼요. 조건이. 재생관은 신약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관이 겁재를 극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봤을 때 비견이 있는 사람 같은 경우는 비견 하나로 해결이 되지만 겁재 하나 때문에 이 전제 조건을 깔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뭐가 유리하겠어? 정치질의 측면에서는. 비견은 한 글자로 나머지 여덟 글자에 대한 내 사회를 해결한 거야. 여덟 글자는 우리가 그 사람을 표현하는 거기도 하지만 그 사람의 사회의 상황을 말해주는 거거든. 그 사람이 어떤 과정 안에 있는지, 거기서 어떤 경험을 하는지는 다르지. 우리가 이 상황들에 대해서 각각의 의미를 보거나 아니면 이건 이 뜻이다 저 뜻이다를 보는 건 중요하지 않아. 우리가 이런 모든 의미들을 보면서 입체적으로 이 일간이 비어있는, 이 사람의 내면이 비어있는 상황에서 어떤 경험들을 채워가는지를 유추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주를 잘 보고 싶다면 이런 개별적인 의미나 성분이나 이런 것들을 외우고 지식을 채우는 게 아니에요. 이 각각의 의미들 뜻은 아무 상관없어. 몰라도. 정답을 찾는 게 아니야. 자기가 이 각각의 의미를 안다고 해도 이게 답이 아니야. 그냥 이 지식들을 쌓은 거야. 우리가 이런 공부를 하는 게 뻘짓이 안 되려고 하면 이걸 사고하는 과정 자체가 중요한 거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동양 철학을 명리학이 포함된 이거 자체를 그냥 사유의 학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명리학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거는 이 정답 찾는 과정들을 무수히 반복함으로 인해서 이 생각하는 방법을 얻게 되는 거. 이 생각하는 방법을 반복함으로 인해서 지혜를 얻게 되는 거. 경험을 유추할 수 있는 거. 내가 경험해보지 않은 것도 예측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이 행위 자체가 중요한 거야. 생각을 해보는 행위가. 저는 이런 관점으로 사주를 보고 있어요. 이게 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성분을 분석하는 종류의 관법들과는 차이가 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그 사람이 어떤 경험들을 해나가고 어떤 환경들에 놓여 있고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지 사주만으로 설명될 수 없는 그 이면의 실체인 그 사람에 다가가기 위해서 그냥 이걸 툴로 사용하는 거지, 이것들의 모음을 막 이렇게 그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정리하는 건 정말 위험한 것 같다. 그런 관점으로 음, 공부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결국 우리가 시대를 앞서간다라는 거는 어떤 관점으로 사고하느냐잖아요. 그럼 우리가 구시대적으로 사고를 하느냐, 구시대의 철학을 따르느냐, 정답인지 아닌지는 모르지만 진보적인 방식의 생각을 하느냐를 보면 결국 우리들은 더 나은 무언가를 해내기 위해서는 진보적인 방식의 사고를 계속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구조주의적인 거에 약간 거부감이 있습니다. 그렇게 안 하는 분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많이 발전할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어, 어떤 관법이나 관점이나 이런 것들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가지고 음, 이런 제 생각들을 좀 참고해 주시면은 사주를 어떤 방식으로 봐야 되는가를 이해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